금일 2020년 3월 22일입니다. 날씨 정말 너무 좋은데 코로나19 때문에 집에만 너무 있어서 오늘 답답해서 우리 막둥이하고 막둥이하고 둘째 놈하고 운동을 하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멀리 가는 것도 좋은데 각자 다들 나름대로 답답해서 운동을 하고 있겠지만 우리는 오늘 이제 20층까지 걷기 운동, 계단 오르기 걷기 운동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 선생님 막둥이 한번 인사 할까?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해야지. 말로 안녕하세요. 7살 막둥이 때문에 이제 산이나 뭐 동네 걷긴 그렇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무도 없는 계단 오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막둥이가 제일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자, 20층까지 올라오는데 한 5분 30초에서
응.
밖에 날씨 좋습니다.
좀 먹겠습니다.
20층 5층입니다. 20.5층. 금방 올라오네요. 자, 우리
나 가도 돼요?
내려갈 때는 어떻게 할까요? 걸어서 내려갈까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까요?
물량을 걸어서.
5분밖에 안 걸렸는데 우리 걸어 내려갈까요?
네.
걸어 내려갑니다.
네.
선생님 춤 한번 출까? 물 한 잔 마시고 재롱잔치 한번 둘러보자.
죽었지.
재롱잔치.
그게 뭐야?
춤추는 거.
보는 아이가 한 집에 있어.
야, 이 노래만 부르나?
아빠고 엄마고 기부.
춤도 춰야지. 보면서 사람은 한 명도 안 만났습니다. 그럼 마스크를 벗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마스크를 벗고 내려가고
네, 마스크를 벗어도 됩니다. 네. 네.
사람 만나면 바로 마스크 끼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내려갈까요?
네!
자, 내려가자.
저희 보고 있나요?
20층까지 갔다 오는데 한 10분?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네요. 되게 천천히 갔는데 7살짜리 딸내미가 있어서 그렇게 힘은 들지 않으나 이거 하루에 한 번씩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운동을 할 때는 이제 혼자서 하지 않도록 합니다. 갑자기 쓰러졌을 때 누군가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2인 이상 같이 운동할 수 있도록 하고, 계단 오르기 좋다고 했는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회적 거리를 유지한다고 대부분 집에들 많이 계신데 이렇게 간단하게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놀이터가 보여.
열심히 운동해서 건강을 항상 유지하도록 하고 즐겁게 좀 지낼 수 있도록 하세요.
우리.